늑대와 일곱 마리의 아기 양. 옛날 어느 숲속에 엄마 양과 일곱 마리의 아기 양이 살고 있었어요. 하루는 엄마 양이 시장에 가게 되었어요. 얘들아, 집 잘 보고 있거라. 무서운 늑대가 올지 모르니까 절대로 문을 열어주면 안 된다. 네, 엄마. 엄마 양은 서둘러 집을 나섰어요. 그때 숲속에 사는 늑대가 숨어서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흐흐흐흐, 맛있게 생긴 아기 양들이군. 늑대는 침을 꼴깍 삼켰어요. 엄마 양이 안 보이자 늑대는 어슬렁어슬렁 아기 양들이 있는 집으로 갔어요. 늑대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어요. 누구세요? 엄마다. 어서 문 열어라. 늑대는 엄마 양의 목소리를 흉내냈어요. 아기 양들은 고개를 갸우뚱거렸어요. 엄마 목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아기 양들은 살짝 밖을 내다보았어요. 그러자 시커먼 늑대의 발이 보였어요. 아, 늑대다! 문을 열면 안 돼! 넌 우리 엄마가 아니야! 우리 엄마 발은 까맣지 않아! 아기 양들은 문 밖을 향해 소리쳤어요. 그 녀석들 제법 똑똑하군. 늑대는 아쉬워하며 입맛을 다셨어요. 음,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늑대는 곰곰이 생각하다가 밀가루를 사왔어요. 발을 하얗게 만들면 깜쪽같이 모를 거야. 늑대는 발에 밀가루를 흠뻑 묻혔어요. 늑대는 다시 아기 양들의 집으로 갔어요. 얘들아, 엄마 왔다. 문 밑으로 발을 보여주세요. 늑대는 밀가루를 묻힌 발을 내밀었어요. 우와, 엄마다! 아기 양들은 엄마인 줄 알고 문을 활짝 열어주고 말았어요. 우와! 문을 열자마자 늑대가 와락 달려들었어요.
우와, 늑대다. 빨리 숨자. 아기 양들은 허겁지겁 숨을 곳을 찾았어요. 첫째는 장 속에, 둘째와 셋째는 난로 속에 숨었어요. 넷째와 다섯째는 침대 밑에, 여섯째는 이불 속에, 그리고 일곱째는 뻐꾸기 시계 속에 숨었어요. 이놈들 숨는다고 내가 못 찾을 줄 알고? 늑대는 아기 양 여섯 마리를 찾아내어 통째로 꿀꺽 꿀꺽 삼켜버렸어요. 한 마리가 더 있을 텐데 어디에 숨었지? 막내 아기 양은 바들바들 떨었어요. 혹시 저 안에 숨은 게 아닐까? 늑대는 뻐꾸기 시계 속을 들여다보았어요. 뻐꺽, 뻐꺽, 뻐꾹. 때마침 뻐꾸기가 세시를 알리며 튀어나왔어요. 그 바람에 늑대는 뾰족한 뻐꾸기 부리에 눈을 찔리고 말았어요. 아이고, 눈이야! 아! 늑대는 울며 숲속으로 달아났어요. 이윽고 엄마 양이 돌아왔어요. 어머, 문이 열려있네. 엄마 양은 아기 양들이 없어진 것을 알고 털썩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때 막내 아기 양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엄마, 저 여기에 있어요. 엄마 양은 막내 아기 양을 꺼내주었어요. 엄마 양과 막내 아기 양은 늑대를 찾아 나섰어요. 컬, 드릉, 컬. 늑대는 풀밭에 누워 잠을 자고 있었어요. 늑대의 배는 산처럼 불룩했어요. 엄마, 늑대의 배가 꿈틀거려요. 어서 가위랑 실과 바늘을 가져오너라. 엄마 양은 가위로 늑대의 배를 싹둑싹둑 잘랐어요. 그러자 뱃속에서 아기 양 여섯 마리가 나왔어요. 우와, 살았다! 쉿! 늑대가 깨기 전에 돌멩이를 주워와라. 엄마 양은 늑대의 뱃속에 돌멩이를 넣고 꿰맸어요. 엄마 양과 아기 양들은 숨어서 늑대를 지켜보기로 했어요.
어, 잘 잤다. 어휴, 목이 좀 마르군. 늑대는 비틀거리며 연못으로 갔어요. 물을 마시려고 몸을 굽히자 뱃속의 돌멩이가 와르르 앞으로 쏠렸어요. 늑대는 연못에 풍덩 빠지고 말았지요. 어프! 어프 살려줘! 엄마 양과 아기 양들은 팔짝팔짝 뛰며 좋아했답니다.